기도가 닿지 않는 것 같은 순간 하나님의 침묵은 고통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하지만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종종 침묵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절규처럼 침묵은 무관심이 아닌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방편입니다. 이 침묵이 당신을 어떤 존재로 만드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르짖으셨을 때 하늘은 침묵했습니다. 이 침묵은 버림이 아닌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5:3-4은 이 순간이 구약 시편 22편의 성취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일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침묵도 놀라운 구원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시편 13편에서 다윗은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나이까라고 탄식합니다. 그러나 같은 시편 후반부에서 그는 나는 주의 사랑을 믿습니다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침묵이 영적 성장의 통로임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의 인격을 신뢰했습니다. 당신의 기다림도 새로운 신뢰를 배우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고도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고통의 침묵은 욥으로 하여금 이론적 지식에서 실제 체험으로 신앙이 성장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침묵을 통해 더 깊은 신앙을 주시려 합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13년을 보내며 꿈 해석의 은사를 키웠습니다. 이 기간은 그를 이집트의 통치자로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당신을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어둠이 미래의 빛을 위한 훈련임을 믿으세요. 엘리야는 광풍과 지진 후 미세한 음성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열왕기상 11:12. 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눈에 띄는 방식으로 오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작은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속 고요함에 귀 기울여 보세요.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고통받았지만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의 약점을 통해 그분의 능력이 드러나게 합니다. 당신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을 보여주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시편 62:8은 너희 원한을 항상 그 앞에 토설하라고 말합니다. 침묵의 시기는 기도를 멈출 이유가 아닌 더욱 간절히 부르짖을 이유입니다. 박성호 집사는 암투병 중 찬양으로 위로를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진솔한 마음을 받아주십니다. 사도행전 16:25에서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찬양했고 비록 즉시 문이 열리지 않았지만 그들 안에 평강이 임했습니다.
침묵 속 찬양은 상황을 바꾸지 않아도 당신을 바꿉니다. 지금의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찾아보세요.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은 침묵하실 때 무엇을 하고 계실까? 마태복음 1대 23과 28대 20은 그분이 임마누엘로 영원히 함께하심을 약속합니다. 침묵은 부재가 아닌 함께하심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당신의 기다림 끝에 더 큰 계시가 있음을 믿으세요.